또, 저 밤에 3, 4년 전된 걸로 아, 잘 모르겠어요. 2, 3년 된지 3, 4년 전지 분명하지 않습니다. 살 때하고, 이거 넘길 때하고 땅값은 많이 달라졌겠죠. 그쓸 수만 있다면 엄청나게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그, 폭탄 쓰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신동아를 보면은 단순하게 폭탄 쓰는 얘기만 나오고 있고, 두김씨의 얘기는 그, 월간조선에만 나오는데요. 폭탄 선언이라는 말은 두김씨 얘기하고 전혀 관계 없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책에는 근데 그 폭탄 선언이라는 것이 혹시 노태우 대통령까지를 겨냥한 폭탄 선언 아닙니까? 그것은 이제 형용사. 아, 그렇다 안 그렇다면 말씀해 아니. 주시면 좋습니다. 아닙니까? 그것은 좋습니다. 어떤 정치 자금을 대통령이 받았다면 불법인 것은 사실입니까? 그렇죠? 그건 어느 나라 정치사회든지 정치자금을 하고 해서 합법적으로 하느냐, 공개적으로 하느냐 때문에 전 세계가 다 고인, 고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법률상 불법인 건 사실인데. 그건 어느 나라나 그런 고민은 있다 이런 말씀입니까? 어느 나라, 저, 법률상 그것이 불법이라는 상황은 제가 법률에 예, 적용을 저, 검토 안 해봤습니다. 정희 안전기획부장으로 근무하셨죠? 예. 예? 예. 수사 업무도 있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한 법률에 관해서, 범죄에 관해서 수사를 하면서 법률적인 업무를 많이 취급하시죠. 아, 기본적인 세부적인 것은 실무자들이 하고, 어, 일반 공직자의, 있습니다. 공직자의 윤리에 관한, 속하는 윤리에 해당되는 공직자의 업무에 관한 것도 기본적인 것은 취급하시죠. 예. 그런데 정치자금법만 모릅니까? 아, 정치자금법에 일반적인 사항은 알지만 은그 세부적으로 어떤 법, 왜 어떻게 적용이 됐는가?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정치 자금법에 관한 규정도 모르고 어떤 정치 자금이 합법적이고 불법적인 것도 모르는 안전기획부장에게 이 나라의 안전을 맡겠습니까? 증인은 그랬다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개인적인 인신을 가시니 인신 공격이 아니고 증인이 오늘 그 답변이 답변을 회피하는 것이 매우 불성실한 답변이기 때문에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 사안 법률을 모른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법률의 세부적인 사항을 어느 법조에 적용을 위법을 세부를 모른 네. 것이 아니고 위법 합법을 모요 노무현입니다 지금까지 거론되지 않았던 사실에 관해서 조금 몇 가지 확인하고 그 뒤에는 저희 일의 재난을 둘러싼 모금과 그와 유사한 모금과 모금이 가지는 정치적 의미를 함께 짚어볼 수 있는 사실 몇 가지를 물어보고자 합니다. 혹시 그 순응이 부정한 것이라 할지라도 따라가야 한다는 뜻도 포함합니까? 자기 돈 내는 것은 자기 능력에 맞게 내는 것은 부정이라고 생각하는. 을 그, 여기서 얘기에 따라간다는 것은 보훈의 일회 재단 자금에 대해서는 한정된 얘기지 모든 행동을 따라간다는 얘기는 아니죠. 그런 아닙니다. 뜻은 아닙니까? 네. 그럼 그 아, 좋습니다. 그렇다면 그 부분은 그렇게 알아듣겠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잘못 봤는지 모르지만 지금까지 일회재단이 사실상 어느 특정 개인의 사유물이거나 또는 마쿠 권부라는 그런 것이 공공연하게 유, 그 유언비어로 돌아다니다가 공공연하게 거론될 때까지 증인은 묵묵히 추종해오시다가 지금 와서 이제 그 권력이 서서히 퇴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증인의 일회재단에 대한 독자적인 견해, 입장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 권력을 거스리는 말씀을 하시게 될때 이것은 단지 증인 말씀대로 실효에 순응한다는 것이 돈 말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라고도 보여집니다. 이것은 지금 이와 같이 태도가 변화되는 것은 이회 재단에 대한 입장이 변화되는 것은 시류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 질문하는 요지는요왜돈 네. 그 문제가 아니라면 진작부터 시류에 순응한다는 것이 단지 돈 문제에 국한된 것이라면 진작부터 6.29 선언이 있기 이전부터 왜 증인은 바른 말씀을 하시지 않았는가 하는 점에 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대단히 송구스럽지만 기자단도 발표한 게 우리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있지 못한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와 같이 그 시류에 순응한다는 뜻이 네. 혹시 본의원이 오해했듯이 오해라고 해두겠습니다. 오해했듯이 힘이 있을 땐 붙고 힘이 없을 땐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경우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엄청난 가치관의 오도를 가져오고. 지금까지 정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면서 싸워왔던 많은 양심적인 사람들에게 엄청난 분노를 자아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정의의 입장이 결고 그렇지 그런지 안 그런지를 확인해보고자 해드립니다. 저는 제 견해대로 따로 가겠습니다. 그렇다면 네. 정인이 지금까지 청와대 여러가지 형태로 기부한 성금은 정인과 정인을 포함한 일반적 재벌의 경제적, 정치적 이익과 관계 없이 내고 실제로 아무런 작용도 하지 않았다고 확신하십니까? 현재까지는 무슨 큰 나쁜 작용, 즉, 의형만 잔뜩 사이지. 좋습니다. 그것이 결정적인 어떤 나쁜 작용을 했다. 현재까지는 그렇게 안 되어 있습니다. 소위 정경유착이 됐냐, 안 됐냐, 정경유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일화을그 네. 그 돈이 했는가, 아니 했는가. 본의원이 증인에게 맞대해서 대등한 관계에서 질문을 할수 있는 기회는 흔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영향력에 있어서 본의원은 증인의 100분의 1도 따라가지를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비애를 느끼면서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노동자들의 피눈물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함께 가슴이 녹아내리는 느낌을 받으면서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얘기지, 모든 행동을 따라간다는 얘기는 아니죠. 그런 뜻은 아닙니까? 네. 그럼 그, 아, 좋습니다. 그렇다면, 은그 부분은 그렇게 알아듣겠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잘못 봤는지 모르지만, 지금까지 일회재단이 사실상 어느 특정 개인의 사유물이거나 또는 마후 권부라는 그런 것이 공공연하게 유언비어로 그 돌아다니다가 공공연하게 거론될 때까지 증인은 묵묵히 추종해 오시다가 지금 와서 이제 그 권력이 서서히 퇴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증인의 일회재단에 대한 독자적인 견해, 입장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 권력을 거스리는 말씀을 하시게 될때 이것은 단지 증인 말씀대로 시류에 순응한다는 것이 돈 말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라고도 보여집니다 이것은 지금 이와 같이 태도가 에또 저밤에 3, 4년 전된 걸로 아, 잘 모르겠어요 2, 3년 된지 3, 4년 된지 분명하지 않습니다 살 때하고 이거 넘길 때하고 땅값은 많이 달라졌겠지요? 그쓸 수만 있다면 엄청나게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음. 그 폭탄선언 얘기가 나오는데요. 신동아를 보면은 단순하게 폭탄선언 얘기만 나오고 있고 두김 씨의 얘기는 그 월간조선에만 나오는데요. 폭탄선언이라는 말은 두김 씨 얘기하고 전혀 관계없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책에는. 근데 그 폭탄선언이라는 것이 혹시 노태우 대통령까지를 겨냥한 폭탄선언 아닙니까? 그것은 이제 형용사기 아, 그렇다 안그렇다만 말씀해 아니요. 주시면 좋습니다. 아닙니까? 그것은 좋습니다. 어떤 정치자금을 대통령이 받았다면 불법인 것은 사실입니까? 그렇죠. 그건 어느 나라 정치사회든 지금 정치자금을 구하고 해서 합법 개인적인 인신을 가시면 인신공격이 아니고 증인이 오늘 증, 그 답변이, 답변을 회피하는 것이 매우 불성실한 답변이기 때문에 이렇게 묻는 겁니다. 법률을 그 모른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법률의 세부적인 사항을 어느 법조에 적용하는 위법, 사항을 세부를 모른 것이 아니고 위법 합법을 모습니다노무의원입니다 지금까지 그런 되지 않았던 사실에 관해서 조금 몇 가지 확인하고 그 뒤에는 저희 일의 재단을 둘러싼 모금과 그와 유사한 모금과 모금이 가지는 정치적 의미를 함께 직접 볼수 있는 사실 몇 가지를 물어보고자 합니다. 혹시 그순능이 부정한 것이라 할지라도 따라가야 한다는 뜻도 포함합니까? 자기 돈 내는 것은 자기 능력에 맞게 내는 것은 부정이라고 생각하는. 거기서 얘기하따라는 것은 고의 재단 자금에 대해서는 변화되는 것은 일례 재단에 대한 입장이 변화되는 것은 시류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니까그 질문하는 요지는요. 네. 왜돈 그 문제가 아니라면 진작부터 시류에 순응한다는 것이 단지 돈 문제에 국한된 것이라면 진작부터 6.25 선언이 있기 이전부터 왜 증인은 바른 말씀을 하시지 않았는가 하는 점에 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대단히 송구스럽지만 기자단테 발표한 것에 우리는 좋습니다. 그런 용기를 가지고 갖지 못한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와가 그 시류에 순응한다는 뜻이 혹시 본 의원이 오해했듯이, 오해라고 해두겠습니다. 오해했듯이 힘이 있을 땐 붙고 힘이 없을 땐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경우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엄청난 가치관의 오도를 가져오고 지금까지 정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면서 싸워왔던. 공개적으로 하느냐, 공개적으로 하느냐 때문에 저는 그, 세계가 다 고, 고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예, 있습니 법률상 불법인 건 사실인데. 그건, 어느 나라나 그런 고민은 있다 이런 말씀입니까? 어느 나라, 저, 법률상 그것이 불법이라는 사항은 제가 법률에 에, 적용을 저, 검토 안 해봤습니다. 저희 안전기획부장으로 근무하셨죠? 예. 예? 예. 수사 업무도 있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한 법률에 관해서, 범죄에 관해서 수사를 하면서 법률적인 업무를 많이 취급하시죠. 아, 기본적인 세부적인 것은 실무자들이 하고, 어, 일반 공직자의 공직자 윤리에 관한 속하는 윤리에 해당되는 공직자의 업무에 관한 것도 기본적인 것은 취급하시죠. 예. 그런데 정치자금법만 모릅니까? 아, 정치자금법의 일반적인 사항은 알지만은 그 세부적으로 어떤 법 왜 어떻게 적용이 되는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정치 자금법에 관한 규정도 모르고 어떤 정치자금이 합법적이고 불법적인 것도 모르는 안전기획부장에게 이 나라의 안전을 맡겠습니까? 정인은 그랬다고 생각합니까? 그렇게...